보어로 쓰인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o부정사가 쓰인 목적격 보어를 보면요. 아, 어떤 동사는 다 지금 다 설명할 수는 없고, 어떤 동사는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왔을 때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 뭐가 나와? to부정사 나오는 패턴의 게 많죠. 예를 들어서 뭐 너무나 많아서 다 해줄 수는 없고요. want라든지 expect라든지 뭐 encourage라든지 뭐 이런 식이거든요. encourage 같은 것들. 네. 다시 한번 정리해 준 거 보여줄까? 네, 잠깐만. 너무 많아서 정리해 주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많은데 대표적인 것만 좀 보면 want, tell, 그러니까 want A to B, tell A to B, ask A to B, allow A to B, force A to B, advise A to B, get A to B, cause A to B, persuade A to B, expect A to B, encourage A to B 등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너희들은 영어를 많이 했으니까 want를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to를 기다리잖아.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그걸 하나하나 연습을 해볼게요. 네. 나는 내가 약속을 지키기 원한다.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보어하게요. 네, 해볼까? 나는 I 원한다. Want 목적어 나와야죠. 누가? You. Want니까 뭐 나와야지? To. 약속을 지키다 할 때 뭐라고? Keep.
U
One's promise는 your promise죠. Your promise. 어렵지 않지? 네, 이렇게 되는 거죠. I want you to keep your promise. Want는 목적어 다음에 to를 취한다. 그죠? 네, 193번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그에게 입을 다물라고 말했다. 나는 그가 그에게 말했다. 입을 다물도록. 그죠? 네, 이것도 해볼까요? I
T
told 목적어 나와야지.
Him to hold his tongue.
Him 그 다음에 to hold his Tongue. 자, 이렇게 되는 거죠. 혀를 잡다 말 표현이 재밌죠? 혀를 네, 입 닫으라는 얘기지? 네. I told him to hold his tongue 이렇게 하죠. Hold his tongue. 그렇죠? 네, 다음에 94번. 이것도 정말 많이 나온 거죠. 보통 애들이 많이 실수하는 건데 ask 나오면 물어보다 이렇게 나오는데 to가 나오는 순간 부탁하다가 되는 것들. 그렇죠? 네, 이것도 하면 나는 그에게 너무 빨리 운전하려고 부탁했다. 나는 요청했다. 너무 운전을 빨리 하지 말라고. 네. He asked, 과거니까 asked.
E
누구에게?
Me
Me. 뭐뭐 하지 말라고. Not to.
I
to부정사의 부정 to부정사 앞에 하시면 된다고 했지. Not to drive so fast.
drive so
그렇게 빨리 운전하지 말 것을 부탁했다. Ask는 목적어에 뭘 취한다? To를 취한다. 다시 말하는데 이거 왜 하는 거냐면 다음 주어진 단어를 나열하여 알맞은 걸 쓰시오야. 너무나 흔한 패턴 중에 하나라서 설명드리는 중입니다. 마침내 나의 아버지는 내가 혼자서 외국에 가는 걸 허락했다. 마침내 우리 아버지는 허락했다. 내가 외국에 가는 것을 혼자서. 네. 마침내.
I
Finally. 마침내.
나의 아버지는 my father. 그래서 뭐였어? Allowed. 과거겠죠? Allowed. 누가? Me. Allow는 뒤에 뭐 취한다고? To. 외국에 가다 go abroad. 혼자, 그러니까 외국에 가기를 허락했죠. 혼자서 by myself. 그래서 by myself. 네. Alone에 상관없고요. 마침내 나의 아버지는 허락했다. Allow A to B. 허락했다. 내가 해외에 가는 것을 혼자서. 네. 그 다음에 196번. 지금 뭐하냐면 목적격 보어로 to가 나오는 표현 보고 있습니다. 비행기 납치범은 조종사에게 뉴욕으로 비행하도록 강요했다. 그 비행기 납치범은 조종사가, 이거 정확히 할게요. 이것도 다시. 강요했다. 이렇게 해야 되겠지? 네. 조종사가 비행하도록 뉴욕으로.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이죠. 영어 순대로 하자면. 그죠? 네. 해석하기 더 쉽게. 네. 해볼까요? 뭐라 해야 되니? The hijacker. 그죠? 그 비행기 납치범이 강요했다. 강요했다 뭐라고요?
Force.
Forced. 강요했죠. 누굴 강요했어? The pilot. 조종사에게 강요했죠. 그죠? 뭘 강요했냐면 비행하도록, to fly. 비행하도록 야구했죠. 어디로? To 뉴욕으로. 다시 그 조종사가 강요했다. 비행사에게, 네, 뭐하도록? 비행하도록. 뉴욕으로. 그죠? 네, 영어로 해놓으면 나중에 좋아요. 예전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내 동창 중에 고등학교 때 동창인데 고등학교 때 공부 잘 못했어 사실은. 그래서 얼마 전에 깜짝 놀랐는데 친구들 만나서 얘기 듣다 보니까 걔가 이름만 알면은 좀 알려진 그 인터넷 회사의 사장이 돼 있더라고. 젊은 나이에. 그래서 걔를 인터넷 검색해 봤더니 일리노이주 대학에서 유학 갔더라고. 거기서 아마 잘 열심히 해서 이렇게 잘 풀렸나 봐. 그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공부를 해놓으세요, 영어를. 그치? 그는 나에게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운동할 걸 충고했다. 그는 충고했다. 나에게 운동하도록 매일 아침에 건강을 위해서. 네. 그는 he advised me to exercise. 운동하도록. Exercise 매일 아침에. Every morning.
Every morning. 뭘 위해서? For my health. Health가 아니라 health. 네, 그는 충고했다. 이것도 advice도 마찬가지인데 스펠링, 그러니까 내가 단어 테스트하면 애들 헷갈리는 게 advice라고 쓰는 애도 있고 이거는 충고란 명사야. 품사 나눠야 돼. 그치? Advice는 동사고요. S와 C 차이. 그러니까 이런 거 좀 디테일하게 공부하셔야지 아니면 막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냥. 그 실력에 비해서 점수 안 나오는 애들 이런 애들이거든. He advice 이렇게 C로 쓰는 뭐 이렇게. 네. 나는 그에게 내 세차하도록 시켰다. 나는 시켰다. 그가 내 차를 세차하도록. 네. 네. 시켰다는데 get을 쓰래. I got. 난 시켰죠. Him. 뭐 하도록? To wash my car.
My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get A to B라는 표현만 알면 뭐 너무나 쉽죠. 그죠? 난 시켰다. 그가 세차하도록 나의 차를. 그죠? 네. 지금 뭐냐면 다시 보어로 to부정사가 취하는 오형식 표현들 보고 있습니다. 그 비가 강이 범람하게 만들었다. 그 비가 야기했다. 그가 범람하도록. 네. 그 비. The rain. The rain. 과거였어야 되겠죠? Caused. 야기했죠. The river. 그 강이 뭐하도록. Cause 나왔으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To. Overflow. 맞아요? 그래서 overflow 한다는 몰라 상관없어요. 지금 내신 때 외우면 되니까. 그렇지만 cause 다음에 to가 나온다는 거 지금 아셔야 돼요. 맞아요. 단어는 그때그때 외우면 되니까 상관없고. 그죠? 네. 정부는 소비자들이 더 많이 저축하도록 설득하고 있다. 정부는 설득하고 있다. 소비자들이 저축하도록 더 많이. 그래서 이렇게 된 거네. 네, 오케이. 불러볼까? The government, 정부는 government 설득하고 있다. 뭔가 하고 있다니까 진행형 써야 되겠지. Is persuading, persuading 설득하고 있죠. 누구를? 소비자들을. Consumers, consumers 소비자들을 설득하죠. 뭐하도록? Persuade는 목적에 뭘 취한다? to를 취한다. 뭐하도록? To save 절약하도록, 저축하도록, 더 많이 more. Persuade는 to를 목적으로 보어로 취한다. 고객이 정부가 설득하고 있다. 소비자들이 뭐하도록? 더 많이 저축하도록. 그치? 우리나라는 돈 쓰라고 대출받으라고 하는데 저축하라고 하고. 네, 201번 들어가겠습니다. 부모님들은 종종 자신의 자녀들이 그들이 했던 것보다 더 잘하기 원하는 기대한다. 부모들은 종종 기대한다. 자기 자녀들이 더 잘하기를 자신이 했던 것보다. 문제 되게 긴 것 같지만 되게 아주 간단한 문장이거든요. 네, 해볼까? 부모들, parents, parents, often, 종종 기대한다. Expect. 목적어 나와야죠. 그들의 자녀들, their children.
To 나와야지? To 더 잘하다. To do better. 더 잘하도록. 비교급 나왔으니까 than 나와야 되겠지? Than. 뭐보다? 그들이 했던 것보다. They.
Do.
They. 과거.
They did.
Did. 그지? 그 예전에 했던 게 did냐 were냐 이게 시험 내고 그러는 거죠. 맞아. 다시 부모들은 종종 기대한다. 그들의 아이들이 더 잘하도록. 그들이 했던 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몇 번만 읽으면 외워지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기본 영어 실력 늘리셔야 돼요. 그 교사는, 그 선생님은 그녀의 학생들이 가능한 한 많은 좋은 책을 읽기를 독려했다. 그 교사는 격려했다, 독려했다. 네, 격려했다. 학생들이 읽도록 가능한 많은 좋은 책들을. 네, 해볼까요? 넣어놔야 돼. 그 선생님, the teacher. 네. 독려하다, 격려하다, encouraged. 그래서 문법, 그러니까 단어는요, 동사는 모르면 절대 안 돼. 명사는 까먹어도 돼. 근데 encourage 단어를 모르면 큰일 나요. 그녀의 학생들이 her student, 그녀의 학생이라고 해줘 있구나. 학생들이 뭐하도록? To 읽도록, read 읽도록. 가능한 한 많은 책이니까 뭐냐? As many 좋은 책, good books as possible. 내지는 as possible 하기 싫으면 as they can 해서 상관없고요. 그지? 다시 선생님은 독려했다 학생들이 읽도록 가능한 한 많은 책들을 이런 개념이죠. 다시 이것도 같이 해볼게요. 앞에 고개 들고. 네, 불러볼래? 어떻게 하니? 앞에 보지 말고요. The teacher encourages her students to read as many books as possible 이렇게 된 거죠. 봐봐, 네 안 외웠잖아, 그지? 물론 밑에 이 단어가 있으니까 그렇긴 하겠지만 안 외웠단 말이야. 근데 요 작업을 요 작업을 하는 능력만 키우면 안 외워도 외워진다니까. 맞지? 그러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네, 그래서 왜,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보면 다시 우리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이해되셔야 돼. Want를 보는 순간 너희들은 어떻게 단어를 공부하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 want A to B, tell A to B, ask A to B, allow A to B, force A to B, advise A to B, get A to B, cause A to B, persuade A to B, expect A to B, encourage A to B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제대로 공부하려면. 근데 이렇게 하면 테스트하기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외우긴 하지만. 그치?